안녕하세요. 소향수제화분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각치기, 면치기라고도 부르고 각치기라고도 부르는 그런 기법으로 해서 평면을 만들어 줄 거고요. 그 위에다가 부조로 꽃을 붙여보려고 합니다. 새로운 시도긴 한데 재밌을 것 같죠. 일단은 쉽게 쉽게 우리 구독자님들 쉽게 익힐 수 있도록 한번 제작을 해봤어요. 자, 오늘 비가 굉장히 많이 와요. 우리 구독자님들 건강 조심하시고, 자, 오늘도 한번 힘차게 달려봅시다. 자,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알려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날이 굉장히 습하고 더워요. 이럴 때일수록 맛있는 거 드시고 재미있는 일 찾아하시면서 힐링하시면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죠. 오늘은 일단 흙 작업을 해서 일단 형태를 만들어 줄 거고요. 화분 형태를 두껍게 만든 다음에 거기다가 각치기 칼날로 해서 각치기를 해줄 겁니다. 그리고 각치기로 해서 완성된 형태에다가 부조 기법으로 해서 이렇게 꽃을 할 건데요. 이 부조라는 게 보통 옛날에 보면 벽화 같은 데 보면 조각을 해서 막 그림을 막 새기고 막 그랬잖아요. 약간 그런 거와 비슷한데 평면 위에다가 약간 높낮이를 다르게 해서 이렇게 흙을 붙여주고 해서 그런 느낌도 부조랑 같아서 약간 그렇게 붙여봤고요. 일단 간단하게 작업할 수 있는 새로운 부분을 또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나눠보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저는 지금 굉장히 바빠요. <laughs> 우리 구독자님들도 아시지만, 근데 이제 이렇게 하나하나씩 우리 서로 나누고 이제 소통하고 그러려고요. 그래서 부지런히 또, 제가 또 부지런을 떨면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이번 가마는 제가 이렇게 흙 작업을 손으로 직접 할 거고, 전체적으로 뭐 그림분도 들어갈 거고, 꽃 코사지도 들어갈 거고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일단은 흙 먼저 이제 보통 보시면 코일링 작업으로 올라갈 거고요. 기존에 제가 했던 작업들 다 총동원 되는 것 같아요. 일단은 바닥에 코일링으로 해서 붙여주고, 그래서 형태를 만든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제 날카로운 칼날 가지고 각치기를 할 겁니다. 근데 지금 제가 요번에 쓰는 흙은 굉장히 거칠거칠한 갈색 조형토예요. 제가 예전에 했던 흙은 굉장히 고운 흙이라서 각치기가 굉장히 깔끔하게 됐거든요. 근데 요거는 거칠거칠한 샤모트나 이런 알갱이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각치기가 깔끔하게는 안 돼요. 근데 또 그 나름대로 거칠거칠한 또 멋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해봤어요. 예전에 했던 거는 간단하게 고운 흙으로 했더니 각이 깔끔하게 쳐져서 나중에 까만 유약이나 하얀 유약만 바르면 굉장히 모던한 느낌의 화분이나 화병이 탄생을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약간 거칠거칠한 느낌이라서 일단 유약도 일단은 뭐 검은 유약이라든가 하얀 유약을 쓰진 않을 거라서 느낌이 어떻게 나올진 저도 궁금합니다. 자, 일단 화분 바닥 8mm에서 1cm 두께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바닥 두께에다가 지금 코일링 작업을 해서 한쪽으로 밀은 흙을 흙가래를 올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지난번에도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많이 올려드렸는데 흙가래를 싸서 올리는 형태가 가장 자연스럽고 많이 높이를 가장 많이 쌓을 수 있고 형태도 변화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기존에 이제 전기물레는 동그란 화분 위주로만 깨끗하게 나오는데 대신에 이런 손작업하는 화분은 깨끗함은 없어요. 왜냐하면 손자국이 어떻게 해서든 남기 때문에. 근데 그것 나름의 그 흙 나름의 매력이라서 일부러 저는 손작업을 많이 하고요. 손자국을 많이 내는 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꼼꼼하게 위아래로 꼭꼭 눌러서 잘 붙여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 중간에 산소나 이런 공기방울 들어가지 않도록 코일링 작업해서 이렇게 안쪽에도 꼼꼼하게 잘 붙여주시고요. 위아래로 꼭꼭 눌러서 잘 붙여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기물이 크게 나올수록, 형태가 크게 만들어질수록 흙 자체가 무른 흙 같은 경우는 주저앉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무른 흙은 사실 쓰기가 좀 어렵고요. 흙이 살짝 약간 단단한 흙일 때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흙이 너무 무르다고 하시면 흙이 조금씩 이렇게 한 단 쌓고 마르는 시간까지 좀 시간을 두셔서 약간 꾸덕꾸덕해지면서 약간 그때 붙이셔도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물이 커질수록 무거워지기 때문에 흙이 밑으로 가라앉고 축축 처지고 막 형태가 찌그러지고 막 이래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감안하셔서 작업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갈색 조형토는 보니까 흙 자체에 샤모트가 있고 좀 안에 알갱이들이 좀 굵직굵직해서 그런지 일반 다른 흙보다는 질어도 막 심하게 주저앉진 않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 약간 굳혀가면서 해야지 무게가 무거워지면 밑으로 축 처지고 배가 밑으로 나온다든가 밑으로 쓸려서 형태가 무너져 내리는 경우가 많아요. 자, 이렇게 스크래치 내주시고 물 묻혀서 흙물 묻히셔도 되고요. 그래서 다시 한 단을 코일링을 한 단 한 단 올리시면 됩니다. 자, 코일링에도 이렇게 스크래치 내주시고요. 그리고선 붙이실 때 위에서 아래로 꼼꼼하게 꼭꼭 눌러서 여러 번 반복적으로 돌려가면서 붙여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요게 그리고 나서도 안에 손으로 많이 치대 주셔야 공기가 빠져나가고 꼭꼭 압축이 돼서 잘 붙여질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이어 붙일 때 대각선으로 해서 잘라주시고 흙물 묻혀서 스크래치 내시고 흙물 묻혀서 이렇게 꼭꼭 눌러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제가 이게 배속도 빠르게 하는 데다가 중간에 커팅을 많이 했어요. 이제 어떤 부분을 많이 커팅했냐면 이어 붙이는 작업, 그 다음에 제가 많이 치대는 작업을 많이 커팅을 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이 화면에 보이는 게 많이 안 치댄다고 보실 수도 있어요. 굉장히 쉽게 한다고 보실 수 있는데 실제로 굉장히 많은 시간을 치댔다는 거, 그걸 감안하셔서 작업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조금만 대충 이렇게 몇 번 쓸고 말 일이 아니고 이걸 굉장히 많이 치대 주셔야 돼요. 형태도 많이 치대 주셔야 하고요. 자, 계속해서 제가 원하는 형태까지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올려주시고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흙을 꼭꼭 쓸어 올리는데 그 쓸어 올리는 과정에서 아래 흙하고 위에 흙 붙이는 흙하고 두께가 같아지도록 최대한 꼭꼭 눌러서 맞춰주시고 쓰다듬어 주시고 문대 주시고 굉장히 많은 작업이 필요하다는 거. 대충 쓱쓱 할 일이 아니에요. <laughs> 우리 가마방에 보시면 어느 날 보면은 되게 작업을 많이 해서 오시는 분이 계셔요. 근데 이게 작업을 이렇게 순조롭다고 이렇게 막 몇 번만 손만 대고 이렇게 오시면 물론 수제분이라 또 그런 게 매력은 있는데 잘못하면 산소방울 들어가고 공기방울 들어가면 가마에서 퍽 터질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거 하나만 터지는 게 아니고 옆에 있는 것까지 막 연쇄적으로 터지기 때문에 그런 걸 굉장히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처음보다는 자꾸 할수록 그런 횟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을 하고 제가 또 정침을 해서 자주 손은 작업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막 지문이 없어질 정도로 <laughs> 막 계속 쓰다듬어 주셔야 되고요. 자, 한쪽 안쪽에다가 손을 대고 한쪽 손을 대고 왼쪽 손을 대고 바깥에서 오른쪽으로 쓸어 내리든지 쓸어서 이렇게 문질러 주든지 그런 형태로 해서 안쪽과 바깥쪽에 같은 힘을 주셔서 이렇게 밀어 주셔야 됩니다. 쓸어 주시고요.
이 작업이 굉장히 반복되는 작업인데 이거를 힘들어 하시면 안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기 때문에 산소를 끝까지 다 빼주시고 깔끔하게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손 작업이 많이 남는 걸 원치 않으시면 이렇게 헤라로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더 깔끔해집니다. 그리고 물스펀지질 해주시고 그러면 표면이 더 깔끔해지겠죠. 지금 밖에 비가 엄청나게 옵니다. 요번 장마는 진짜 길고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작년 이맘때 이게 습하기 때문에 기물이 마르지도 않고 있다가 갑자기 마르고 막 이래서 작년에 굉장히 많이 터졌어요. 갈라지고요. 올해는 안 그러길 바라는데 무섭습니다. 지금 밖에 막 비가 막 엄청나게 와요. 빗소리가 지금 녹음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요. 자, 지금 잠깐 가서 <laughs> 창문 닫고 왔어요. <laughs> 빗소리가 엄청 많이 들려서 제 말소리가 안 들릴까 봐서 창문 닫고 왔어요. 좀 들리나요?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면 지금 보니까 영상 보니까는 이 카메라가 조금씩 내려갔네요. 이게 아마 다들 보실 거예요. 동그란 그 불 나오는 거에다가 이걸 카메라를 핸드폰을 장착하는 건데 무게가 있으니까 조금씩 쓸려 내려오더니 지금 보니까 화면이 <laughs> 내려가 있네요. 이런 일이. <laughs> 자, 끝까지 이렇게 맨 위에 전 부분까지 이렇게 칼로 깔끔하게 작업을 해 주시고요. 이거는 굳이 작업을 그렇게 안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바로 영상이 커팅돼서 날아갔는데 보니까 이거 말린 거예요. 한참 말려서 반건조돼서 꾸덕꾸덕해지고 형태가 유지가 될 수 있을 때 그때 뒤집은 다음에 다리 굽을 붙여주는 영상입니다. 이 부분은요. 자, 이렇게 해서 스크래치 내주시고 코일링 한 단 정도만 붙이셔도 충분히 다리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요. <clears throat> 다리는 뭐 원형이나 사각이나 본인이 붙이시고 싶은 거 붙이셔도 되고요. 저는 이제 요런 스타일은 좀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코일링으로 해서 다리를 붙여줍니다. 자, 다리 굽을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최대한 위쪽 전에 영상에서도 많이 나왔었어서 이렇게 해서 그냥 위아래로 흙을 꼭꼭 눌러서 잘 붙여주시고요. 안쪽에 코일링해서 잘 꼼꼼하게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바람구멍 세 군데 저는 낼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바람구멍 내고 하면은 기물 형태는 완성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이걸 또 다시 뒤집어서 말려야 돼요. 반건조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해야 되는데 죄송하게도 제가 시간이 많이 없어서 조금 더 말려야 되는데 좀 덜 말린 상태에서 각치기 들어갔어요. 아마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은 그거 감안해서 다음엔 조금 더 마른 다음에 제가 어느 정도 하는지 보시고 조금 더 말렸다가 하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 이게 좀 기물이 어느 정도 약간 반건조가 됐을 때 칼로 각치기를 해야 깔끔하고 빠르게 떨어지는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 이게 지금 시간이 <laughs> 다투는 일이라서 도저히 시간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덜 마른 상태에서 진행을 했어요. 그랬더니 각치기 부분이 조금 깔끔하게 떨어지진 않는데 어차피 흙 자체가 갈색 조형토 거친거친한 흙이라서 깔끔하게 떨어질 건 기대를 안 했어요. 그래서 그냥 진행을 했다는 거 감안해 주시고 조금 더 우리 구독자님들이 하실 때는 조금 더 감안해서 꾸덕꾸덕 말랐을 때 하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람구멍까지 냈고요. 말려서 이제 자, 각치기 들어갑니다. 지금 요거 보시면 아시죠? 칼날이에요, 칼날. 카터 칼날 좀 큰 걸로 해서 제가 깨끗한 걸로 해서 이렇게, 자, 이 보시면 <laughs> 지금 흙이 젖어 있어서 지금 칼날에 묻어 나옵니다. 자, 이렇게 밀려요. 흙이 밀려요, 칼날에. 근데 실제로 요거보다 조금 더 말린 상태에서 하시면 밀리지 않고 깔끔하게 떨어진다는 거, 그거 감안해서 작업하시면 훨씬 더 수월하고 각치기가 깨끗하게 나옵니다. 자, 면치기라고도 하고 각치기라고도 하고 요즘에는 그렇게 같이 혼용해서 쓰더라고요. <clears throat> 보통 요렇게 각을 치는 걸 각치기라고 하고, 면치기는 이렇게 모양 같은 거 낼 때 약간 뭐 둥근 뭐 이런 거라든가 해서 이렇게 옆면을 요렇게 파거나 이렇게 줄을 긋거나 뭐 요럴 때 면치기라고도 많이 표현을 쓰시더라고요. 아, 이게 흙이 거칠거칠하니까 확실히 각치기가 살아있지는 못하네요. <laughs> 날카롭지는 않아요. 이게 좀 고운 흙에다가 좀 마른 상태에서 제대로 쳤으면 이게 각이 살아있거든요. 자, 살아있는 게 안 보이시죠? <laughs> 이게 지금 조금 흙이 진 상태이고, 그 다음에 이게 샤모트가 많이 들어가 있는 거칠거칠한 흙이라 그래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 감안해서 보시고 깔끔하게 떨어지는 각치기를 원하시면 샤모트가 덜 들어간 그런 흙을 고운 흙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옛날에 하얀 유약, 검은 유약 칠해놨더니 굉장히 모던하고 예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오늘은 자연스러운 이 흙 느낌을 살릴 거예요. 제가 갈색 조형토를 코사지 꽃 붙이고 이런 작업들만 했었어서 요번에는 좀 그림 작업도 한번 해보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근데 흙 자체가 거칠거칠하고 그래서 라인을 직접 조각을 하기엔 어렵고 그냥 그 붓으로 그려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어쨌든 새로운 시도를 해보고 있습니다. 갈색 조형토가 이게 또 굉장히 자연스러운 흙 느낌이 예쁘거든요. 아, 지금 자꾸 이게 <laughs> 내려가서 지금 올렸어요. 올렸더니 또 이렇게 또 너무 올라갔네. 이해해 주세요. 제가 많이 부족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밑부분까지 지금 각치기 하고요. 자, 각치기 끝나고 나면, 자, 각치기가 자체가 어렵진 않아요. 그쵸? 일단 각을 쳐서 하나, 둘 옆으로 치고 그 각과 각 사이에 그 사이를 각으로 한 번 더 쳐주면 그런 식으로 해서 연결되면 예쁜 것 같아요. 자연스럽고. 자, 이렇게 해서 자, 한 번씩 이렇게 해서 다 해봤고요. 자, 이제 부조 작업 들어갑니다. 자, 붙일 부분에다가, 꽃을 붙일 부분에다가 물 스펀지질 살짝살짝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흙가래를 얇게 만들어서 하나씩 떼어서 붙이는 건데, 일반 흙가래, 형태 만드는 흙가래보다 조금 더 질게 반죽을 했어요. 그래서 약간 기존의 형태 올리는 흙 작업할 때 하는 그 흙가래보다 조금 질게 해서 손가락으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해서 붙일 겁니다. 꽃잎파리 붙일 거고요. 그 다음에 꽃잎을 돌아가면서 붙이고 나면 가운데 꽃수술을 크게 넣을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자, 흙 표면이 지금 물 스펀지질이 되어 있고 흙 자체가 좀 질퍽질퍽하게 이렇게 보시면 질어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형태 만들어서 그냥 붙여줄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습기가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잘 붙습니다. 최대한 꼼꼼하게 꾹꾹 눌러서 붙여주시고요. 자, 계속해서 돌아가면서 이렇게 작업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일단 제가 이런 기법이 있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라는 약간 각치기 기법, 그다음에 부조 기법 이렇게 해서 선보이는 영상이었고요. 자, 이렇게 해서 그냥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엔 뭐 어렵지 않아서요. <clears throat> 자, 요 갈색 조형토는 제가 예전에 화분을 만들어 봤는데 야생 화분 같은 거 하기엔 참 좋아요. 왜냐하면 이게 흙 자체가 약간 샤모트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일단은 거칠거칠하지만 통기성이 좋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물 빠짐이 굉장히 잘 되는 흙이거든요. 그래서 야생화라든가 다육이분도 굉장히 좋아요. 물 빠짐이 잘 되는 흙이라서. 근데 이제 이게 장단점이 있는데 알갱이가 굵어서 세밀한 작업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꽃 자체도 아주 세밀하게 붙이는 건 어렵고 아주 세밀한 정교한 느낌은 좀 어려워요. 대신에 툭툭 붙이고 투박한 느낌이지만 굉장히 자연스럽고 약간 흙 느낌도 살려서 하는 거라서 저는 이런 흙 느낌 살리는 걸 원체 좋아해요. 예전에는 300토 작업으로 해서 많이 올려드렸고 요번에는 이제 갈색 조형토로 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갈색 조형토도 있고 그냥 백조형토도 있어요. 샤모트 들어간 건 똑같은데 이제 구워 나왔을 때 백조형토는 하얗게 나오고 갈색 조형토는 약간 부드러운 브라운 계열, 약간 베이지 톤 뭐 이런 식으로 구워 나오거든요. 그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본인한테 맞는 그런 흙을 찾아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채색하는 화분은 백조형토를 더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화사하게 나오게 하기 위해서 하얀 바탕이 깔끔하거든요. 요거는 약간 베이지 톤 나는 브라운 계열 요렇게 구워져 나옵니다. 자, 저는 꽃을 큰 걸 좋아해서 이렇게 커다랗게 원을 하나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포크를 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벌려줍니다. 아, 요게 중요한데요. 포크를 해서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서 잘 붙어 있게끔요. 이게 무겁기 때문에 동그란 게 커요. 그래서 잘 붙어 있게끔 꾹꾹 눌러주면서 바깥으로 이렇게 벌려주면서 이렇게 붙이면 자연스러운 꽃수술이 됩니다. 나중에 채색도 이렇게 저는 이 흙 자체의 색을 그냥 웬만하면 살리고 싶어서 흑색, 꽃 색깔도 막 이렇게 막 진하게 칠하지 않을 거라서 일단은 그렇게 작업을 해볼 예정입니다. 사실 요런 느낌은 저도 처음 작업하는 거라 그래도 이렇게 구독자님들하고 한번 나눠보고 싶어서 이렇게 부조 작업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각치기 작업 해보고 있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부지런히 마무리해 볼게요. 자, 이렇게 꽃잎도 붙이고 꽃수술도 붙이고 그 다음에 꽃줄기도 붙이고 꽃잎까지 붙이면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함께하는 시간이, 나눔의 시간이 많이 없어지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님들하고도 소통도 너무 안 되고, 그리고 또 요즘엔 또 구독자님들도 많이 또 안 느시고요. 그래서 제가 다시 또 초심으로 돌아가서 굉장히 바쁘지만 제가 또 <laughs> 잠을 덜 자고라도 이렇게 나눔을 해야 되겠구나 막 고민이 많이 돼요. 그래서 어떤 걸 나눠드릴까 막 별 생각을 다 하다가 요번에는 이제 제가 안 올려본 갈색 조형토를 한번 갈색 조형토를 뭘 만들 수 있을까 뭐 해서 코사지분도 해보고 나름대로 이제 그림분도 해볼 예정이고 많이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작업 속도도 느리지만 이게 편집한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서 우리 구독자님한테 빨리빨리는 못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도 나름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거 우리 구독자님도 아시죠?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가마는 구워서 내고는 있는데 이게 이제 계속 영상을 자주 찍어서 올리고 이러려다 보면 한 달이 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일단 노력은 해봐야지 싶어서 지금 부지런히 제가 부지런을 떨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는데. <laughs> 우리 구독자님들 많이 도움 되신다고 또 응원의 메시지도 보내주시고 그래서 제가 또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작업을 해서 자, 거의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어떠세요? 쉬우면서도 재밌어요. 이 작업이 그냥 정교한 작업 맨날 그 정교한 그림 작업만 하다가 이런 작업하니까 너무 재밌어요. 막 새롭게 막 이렇게 돼보고 싶고 저렇게 돼보고 싶고 우리 구독자님도 그런 설레는 마음으로 이렇게 힐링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흙 만지는 작업이 굉장히 따뜻해요. 흙은 차가운데 마음은 따뜻하고 말랑말랑해지거든요. 그래서 안 해본 작업도 이렇게 해보면 굉장히 힐링되고 좋습니다. 뭐 저만 그런 건 아니고요. 요즘 배우고 싶다는 분들 굉장히 문의가 많이 오세요. 근데 그분들 대부분이 나이도 좀 있으시고 아이들, 자식들 다 잘 키워서 떠내보내시고 이제 혼자 계시다 보니까 이제 외롭고 그다음에 또 그 나이가 되면 또 몸도 아프고 우울증도 오고 막 이러니까 이런 힐링되는 그런 작업들 또 직접 해보고 싶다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 굉장히 이거 흙 만지는 게 힐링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문의가 요즘 많이 오고 있더라고요. 흙 만지는 작업은 진짜 저는 얼마든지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굉장히 힐링되는 작업이고 저도 저 자체적으로 하면서 매일 힐링되거든요. 그래서 아, 건강해질 수 있겠구나. 몸과 마음이 건강해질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고맙습니다. 거의 마무리 되었어요. 지금 줄기하고 잇부분 붙이고 있죠. 마무리 되었습니다. 요번 소향수제화분 요렇게 각치기 기법하고 부조기법 이렇게 해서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함께 해보는 영상 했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또 열심히 준비해서 계속해서 작업하는 영상, 그 다음에 채색하는 영상, 만드는 영상, 그 다음에 판매 영상, 작품 영상까지 해서 계속해서 꾸준히 올려보겠습니다. 늘 변화를 꿈꾸고 새로운 시도를 꿈꾸는 소향수제화분입니다. 고맙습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힐링 되시고 많이 웃는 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세요.